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건강검진 결과를 전달받은 호텔 종업원들은 결과를 알지 못한 그룹보다 1년 후 건강 상태가 더 좋아졌다. 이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긍정적 변화를 줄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래서 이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연구를 했어. 미국에서 유명한 호텔 두 군데 종업원을 가지고 테스트를 했어. 한쪽 호텔에 가서는 종업원들의 건강검진을 싹 해줬어요. 당신은 간이 안 좋다. 당신은 심장이 어떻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기록카드를 건강 정보를 그 사람들한테마다 직원마다 다 줬어. 자기 안 좋은 부분을. 그래가지고 1년 있다 가보니까 전부 좋아져 있어. 근데 한쪽 호텔에 있는 종업원은 건강검진을 안 했어. 무슨 이제 건강검진을 하고 결과를 안 알려준 거야. 똑같이 건강검진을 했지. 한쪽 호텔은 결과를 알려주지 않았고 한쪽 호텔은 알려줬어. 그랬더니 한쪽 호텔에 있는 사람들은 그 다음 해 가서 조사를 하니까 전부 몸이 더 나빠져 있어. 검사한 건 비밀이잖아. 그 의사들만 알고 있으니까. 가서 다시 1년 있다가 검사만 하고 갔다가 다시 1년 있다가 검사하니까 전부 몸이 안 좋은 거야. 더 나빠져 있어. 근데 그 검사 결과를 알려준 호텔 종업원들은 몇백 명이 전부 한 명도 안 빠지고 몸이 좋아져 있는 거야. 이게 인간의 심리란 말이야. 내가 뭐 웃음 치료사다 이러면 안 웃어요. 무슨지 알지? 웃음 치료사가 하는 거는 당연히 웃길 건데 왜 저리 안 웃기지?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전혀 웃기지도 않을 미국에 잘 웃기는 대통령이 하나 있었는데 레이건이야. 대통령이 한마디씩 하면 그거는 배꼽을 잡아요. 웃기지? 웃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뭐 무슨 말이나 할 사람을 보이는데 웃기는 말을 하니까 배꼽을 잡는 거야. <laughs> 경계심이 없어지잖아. 그래서 이리에 강의가 되는 거야. 경계심이 없어야 대통령 말을 듣지. 그래 안 그래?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 대중들의 심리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무서운 거야. 알았죠? 당신은 간이 나빠. 당신은 몸이 이래. 당신 혈액이 조금 이상해. 이러면 막 죽기 살기로 사람들이 노력을 한다는 거야. 그 건강 결과를 보고. 그러겠지? 사람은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동물이야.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 앞에 가서 당신은 여기가 안 좋아, 안 좋아 이러면 그게 좋은 거야. 그럼 그걸 자기가 벗어나려고 예방한다니까. 알겠지? 당신 비타민이 부족해 이러면 그다음부터 비타민이 부족하지 않아. 다음에 혈액 조사해보면 다 알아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그거 알려주면 되지 치료 방법만 알려주면 그럼에도 사람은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버드 대학에서 최근에 나온 거예요. 조사를 미국 유명한 호텔 종업원 몇백 명을 양쪽을 분리해서 조사해가지고 건강검진 하나는 알려주고 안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우리 심리가 그래요. 알겠죠? 내가 뭐 딱딱한 강의하기 전에 재밌는 말을 좀 해야지. 내 강의는 좀 재밌죠? 뭐 딱딱하지 않지? 내가 뭐 딱딱구린가 딱딱하게. <laughs> 아이고, 그러죠? 근데 그 딱따구리가 그 작은 그 부리를 가지고 나무를 쪄줘. 근데 어떤 사람이 딱따구리만 보면 부리를 벤치로 잘라버려. 독사를 잡아가지고 이빨을 빼버려. 그러면 장난감이 돼버려. 그 무서운 독사가 애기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야. 실내에서 막 돌아다녀. 애기가 막 가지고 놀아. 독사를. 이빨이 없으니까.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악의 씨를 빼버려야 돼. 죄를 짓는 씨를 뿌리채 그 이빨만 뽑아버리면 여러분들은 전부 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신인의 강의는 독사를 어린애와 같이 놀 수 있는 물건으로 동물로 만들어주는 거야. 어? 그냥 물었다면 사람이 죽어. 그죠? 죽는데 그 이빨만 딱 빼버리면 독사가 장난감이야. 아무리 가지고 놀아도 해코지 할 수 있나? 그거 부리를, 딱따구리 부리를 벤치로 잘라버리면 어떻게 되겠노? 그지? 딱따구리는 나무를 구멍을 뚫을 수가 없어. 그러면 배가 고파 죽어. 벌레를 못 잡아먹어. 그러겠죠? 그래서 우리는 남의 부리를 자르는 사람이 되면 안 돼. 딱따구리가 시끄럽더라도. 그래서 경쟁사회에서 저 사람이 뛰어나다 그러면 그 사람을 죽이려고 그래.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어. 수십억 년 동안 인간이 지구에 온 이후에 인간이 진화하면서 생존을 터득한 거야. 자기 살기 위해서 남의 특기를 죽이려고 그래. 그래 그 사람을 죽이면 자기가 산다 이렇게 생각해. 근데 그건 짧은 생각이지? 그게 짧은 생각이야. 좀 크게 생각하면은, 그지? 독사의 이빨은 뽑아줘도 괜찮아. 그다음 독사가 죽을 염려는 없어. 왜? 뭐 물건이 좀 가서 물어서 목으로 삼켜버리니까 죽진 않는다. 그러나 독은 소용이 없어. 그러겠죠? 그래서 이 사회에 독사들의 이빨을 빼주러 내가 온 거야.